왜지? 뭐지? 나한테 관심 있나? 왜 사람은 되게 사소한 행동에서도 어, 저 사람 나한테 관심 있나? 이런 착각을 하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여자들이 착각을 하게 되는 남자의 행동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나는 진짜 사심 없이 베푼 친절인데도 지 혼자 김칫국 마시고 오바 떠는 모습을 보면서 좀 당황스럽고 불편하신 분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이런 걸 잘만 활용하면 내 관심력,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어, 확실히 내 존재감을 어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하니까 요목조목 잘 골라서 써먹어 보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어요. 진짜 정말로 best of best는 저 사람이랑 나랑 눈이 계속 마주칠 때. 내 주변 사람들이 이거 가지고 김칫국은 다 한 번씩 마셔봤어. 그리고 나도 꽤 마셨어요. 한, 한 일 톤 정도는 마셨던 것 같아. 내가 진짜 혼자 다니는 걸 좋아하거든요. 카페 같은 데도 혼자 가는 걸 좋아하고 뭐든 혼자 하는 걸 좋아해. 거기서 힐링을 좀 받는 스타일이야. 근데 카페에 가 있을 때 저쪽에 앉은 사람이 나랑 자꾸 눈이 마주쳐. 반복적으로 눈이 마주쳐. 그러면 나도 모르게 의식하게 돼요. 저 사람 뭐지? 나한테 관심 있나? 이러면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. 내가 쳐다보는 거 생각 안 하고 그 사람이 날 쳐다보는 것만 생각하게 돼. 간혹 번호를 물으시는 분들도 있었어요. 근데 대부분은 내가 쳐다봐서 그 사람도 날 쳐다보는 거예요. 아직까지 김칫국을 막 이렇게 깡으로 드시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특히나 불특정 다수가 많은 그런 공간에서 저 사람이 날 쳐다보는 건 막 첫눈에 반해서 막 어마어마하게 관심이 있어서 쳐다보는 게 아니에요. 그냥 눈에 띄어서 볼 수도 있고 그냥 네가 날 쳐다봐서 나도 보는 걸 수도 있고 멍 때리고 있는데 그냥 거기에 네가 걸렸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어. 무조건 당신한테 막 관심이 있어서 막 이글이글하게 보는 게 아니라는 거 꼭 이제 김칫국 그만 마시기로 해요. 이런 걸로. 그리고 얘기를 들어보면 사소한 걸 기억해 줄 때 되게 많이들 착각해요. 그러니까 막 손톱을 오랜만에 했어. 네일을 오랜만에 받았어. 근데 어 손톱에 뭐 하셨네요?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만으로도 막 김칫국을 사발째 마시는 사람들이 많아요. 많아. 관심이 있어서 그런 것까지 볼 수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좀 케바케예요. 기억력이 그냥 좋은 사람이 있어. 그런 눈썰미가 되게 좋은 사람이 있어. 근데도 여자친구들 중에도 가끔 보면 이런 사소한 걸 기억해 줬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쟤가 나한테 관심이 있다, 부담스럽다 막 이렇게 생각하는 애들도 상당수 있어요. 진짜 사심 없이 묻는 사람한테는 아무 생각이 안 드는데 이 사심을 읽고 안 읽고는 또 너무나도 주관적이기 때문에 이런 오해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전에 회사 다닐 때 점심을 먹고 팀원들끼리 테이크아웃 커피 전문점에 간 적이 있었거든요. 그때 어떤 한 분이 누나는 그린티에 샷 추가 맞지? 이러는 거예요. 다른 사람들 메뉴는 다 기억 못하는데 내 건 기억을 하고 있었어. 그때 좀 어, 얘 뭐지? 어, 나 연하 괜찮나? 막 이런 생각을 했었어. 나중에 사적으로 더 친해져서 알고 보니까 그렇게 먹는 사람을 자기는 처음 봤대요. 그래서 기억을 하게 됐다고 하더라고. 그냥 그렇게 사소하게도 기억을 하게 되는데 받아들이는 입장 차이에 따라서 김칫국을 마실 수 있기도 하니까 많은 분들이 마시고 있으니까 어, 저 사람한테 내 존재감을 알리고 싶을 때 그런 사소한 걸 기억해서 톡톡 뱉는 잽잽잽잽잽잽 자꾸 두드려줘요. 그러면 알아서 마셔. 마시게 돼 있어. 이게 반복되면 마시게 돼 있어.
별거 아닌 것도 칭찬해줄 때, 어, 오늘 머리 되게 예쁘시다, 머리 잘 되셨다, 오늘 어디 가세요? 되게 예쁘게 하고 오셨는데, 이런 말에 좀 착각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. 뭐야, 내가 지 스타일이라는 거야, 뭐야, 막 이렇게 김칫국을 마시는 분들이 있더라고. 신기하게도 남자든 여자든 착각하는 포인트가 이게 비슷한 것 같아요. 가끔 댓글에 보면 회사에서 누가 저한테 잘생겼다 그랬는데, 멋있다 그랬는데 이거 그린라이트인가요? 어디서 누가 저 칭찬했는데 이거 호감인가요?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이 있었어요. 근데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봐. 막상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어, 예쁘다, 잘생겼다, 멋있다 막 이런 말을 선뜻 하기가 어려워요. 잘 안 나와. 근데도 저런 칭찬에 자꾸만 착각을 하게 되는 사람이 많은 이유가 설레게 만들기 때문인 거예요. 김칫국을 마시고 저 사람을 의식하게 만드는 말이기 때문인 거야. 그러면 우리는 요거로 생각을 해보면 돼. 이런 말에 저 사람이 설레는 걸 알았으니까 내가 관심 있는 사람한테 칭찬에 더욱더 관대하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저 사람은 알아서 김칫국을 마시고 지 혼자 설레하면서 나를 의식하기 시작하게 될 거라니까. 우리 선수가 돼봅시다. 또 있어. 나한테만 친절할 때. 그렇다고 느낄 때 착각을 많이 해요. 되게 매력적인 사람이 이유 없이 친절하잖아? 나는 그 사람을 그 김칫국 유발자로 저기 어디 잡아가야 된다고 봐. 삐뽀삐뽀 출동해야 돼. 진짜 설레게 해요. 그런 친절들이. 근데 가만히 보면 사람 성향에 따라서 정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걸 사심없이 남한테 잘 베푸는 사람이 있어요. 좀 나도 그런 편이야. 되게 친구들이나 아는 사람한테 뭐든 잘 줘요. <laughs> 근데 이것 때문에 좀 기가 막힌 당황스러운 일을 겪으신 분들이 있더라고. 예전에 댓글에 누가 한 분이 그랬어. 여직원한테 비타 오백이 있길래 그냥 줬을 뿐인데 그 다음부터 그 여직원이 자기를 너무 의식해서 자기가 되려 불편하다는 거야. 당황스럽고 싫다는 거야. 그런 모습이. 여기에 딱 맞아 떨어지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. 같이 일하는 모든 사람한테 다 준 게 아니잖아. 저 사람한테만 줬잖아. 그러니까 저 사람이 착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. 모두가 있지만 이 사람한테 친절을 베풀 때 착각을 많이 하게 돼요. 그래서 예전에 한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. 이 사람한테 관심이 있으면 여럿이 있는 자리에서 그 사람한테만 친절을 베풀라고. 그러면 알아서 김칫국을 마시게 될 거라고. 이런 포인트예요. 예전에 대구 살 때 도시 사람이었을 때 어, 집 앞에 종종 가는 카페가 있었거든요. 그 당시에 내가 어, 술을 마시면 그 다음날 해장커피를 마시는 게 좀 습관이었어. 그날 또 어김없이 술을 마시고 그날 또 어김없이래. 해장커피를 마시러 아침에 그 카페에 간 적이 있었어. 주문을 하고 자리에 앉아서 기다리는데 그 직원이 돈을 다시 돌려주면서 컨디션을 주시는 거예요. 왜 내 숙취를 걱정해 주는 거야? 왜 커피 안 팔고 컨디션 주는 거야? 왜지? 뭐지? 나한테 관심 있나? 당연하잖아. 여러분들도 들어봐봐. 이런 상황에서는 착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. 난 착각을 했었어. 그때 김칫국을 엄청 많이 마셨어. 심지어 좀 그분이 훈훈하게 생기셨었거든. 그런 식으로 친절을 베푸니까 나한테만 한 일주일 동안은 진짜 카페 가기도 되게 신경 쓰이고 하루에 열두 번은 김칫국을 마시게 되는 거야. 그 카페 사장님이랑 친분이 있었거든요. 그 사장님이 얘기하시더라고. 컨디션 그 사준 날 들어오는데 사람 몰골이 아니었대. 저대로 커피를 먹다가는 아 사람이 죽을 수도 있겠다. 이 상태로 내가 카페에 들어갔었다는 거야. 그래서 아, 사장님이랑 친분도 있는 것 같고 안 되겠어서 컨디션을 사다 드렸었다. 자기 둘이서 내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.
지금 내가 이 영상에서 뭘 얻고자 하는지 모르겠어. 술주정뱅이의 어, 숙취녀의 착각녀까지 된 것 같은 기분인데, 어쨌든 관심 있는 사람한테 하는 행동이랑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행동이랑 비슷한 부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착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. 하는 사람에 따라서도 받는 사람에 따라서도 반응은 또 개인마다 다를 수 있어도 반복적으로 하게 되면 상대방도 여러분들을 의식하게 될 거예요. 그러니까 관심 있는 사람한테 내 존재감을 알리고 싶다. 어, 나를 의식하게 하고 싶다. 이런 마음이 든다면 은근하게 잽잽잽 알죠? 잽잽잽잽잽 하다 보면 어, 의식하기 시작하게 될 거예요. 오늘도 긴 얘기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